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특별한 방송을 해볼 거예요. 왜냐하면 좀 특별 게스트 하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채원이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채원이의 가족 이야기에 나오는 류채원입니다. 저 서은 씨의 말대로 저는 서은이의 친구입니다. 그러면 오늘 특별 게스트가 한 명 더 나올 건데 그럼 지아라고 불러볼까요? 하나, 둘, 셋!
지아!
안녕하세요. 저는 새로운 게스트인 신지아예요. 저도 가면 언젠가 가면 유튜브를 찍으려 해요. 제 방송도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제 돌잔치 채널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
오늘은 허브 향수 만들기를 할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
고고싱!
싱!
우선 여기 있는 향수에 허브를 고릅니다. 저희는 허브로 할 거고요. 여러분은 원하는 향으로 하세요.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날이어서 끝날 때 춤을 출 거예요. 우선 여기
그럼 시작해봅시다.
여기에 저희가 하나를 만들었는데요. 한번 뿌려볼까요? 자, 요거 뚜껑을 열고 여기에 찰랑찰랑한 거 보이시죠? 먼저 섞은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하고 꾹 눌러야 해요. 자, 제 손에 해볼까요?
음.
자,
내가 해줄게.
자, 했는데요. 이렇게 물이 보이시죠? 요런 게 향수예요. 향을 맡아볼게요. 어우, 레몬 향이 너무 심해요. 여, 여러분들은 잘 만들어야 해요.
네네네. 너무 많이 넣었어요.
그러니까 여, 잘 만들어야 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허브 향수를 골라볼까요?
허브가 여기 있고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 색.
저희 라벤더 해보고 싶습니다.
라벤더랑 허브랑 약간 똑같은 거고요.
먼저 이거를 해볼게요.
그리고
저희가 시범으로 이걸 만들 때 이걸 안 해봤거든요.
아, 그리고 요것도 해보고요.
맞아요. 이거 해보지 않았니?
보이죠?
라벤더를 먼저 해봐요.
라벤더를 먼저 해볼게요.
아, 이 색깔 진짜 예쁘다.
여기 옆에 있는 이 이거를 이렇게 짜야 돼요.
예상했던 바.
이걸 열어서
이거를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들어가지, 들어가야 해요.
내가
요렇게 통 준비해주세요.
네. 아이, 아이, 아이. 맞아.
어. 됐다. 자, 채원 씨, 어서 나오세요.
자, 요거를 했으니까 이제 넣어볼게요.
흘릴 수도 있어요.
라벤더.
그리고 이 색도 해볼까요?
좋은 냄새 나네요.
이것도 해볼까요? 이거.
라벤더 향이 많이 나시면 좋겠는 분들은 그러면 라벤더를 좀 더 넣어주시면 좋아요.
그 다음은 어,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, 약간 데이지 같은 거.
네네. 음, 색깔 좋아 보이니, 풀색 색깔 보이니, 풀향이 날 것 같네요.
풀향이 있긴 있는 건가?
이것도 넣어봐요.
<laughs>
당연히지.
그 다음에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. 지아씨가 넣어보세요.
네, 이걸 똑같이 이렇게 열고 옆에다 놓은 다음에
그 다음은 내가 넣어볼게요.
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놓고 이렇게 하면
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.
이렇게 해서 요거를 여기다 똑같이
안 흐르니까 그냥 세로로 누르고 그냥 가도 돼요.
그리고 이렇게 뺍니다.
누르면 안 돼. 한번 향을 맡아볼까요?
음, 풀향이 나는군요. 아,
어, 너무 좋아.
지금까지는 좋은데 예상했던 대로 예쁜 향이 될까요?
그럴까요?
한번 지켜봐주세요, 끝까지.
네.
이번엔 서은 씨가 넣어볼게요.
전 이거 넣어보고 싶어요.
그래, 하세요.
그럼 요 중에 한번 넣어봐요.
다른 걸로 여기.
여기요? 어디요?
그래서 오늘 허브 향수를 만들어봤는데 어떠셨나요? 재미있었나요? 향기가 좀 지독할 수 있어요.
네.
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준비했던 발레춤을 해볼게요. 시작해볼까요?
뭐야? 뭐야?